안녕하세요. 오늘은 매매 영상은 없고요. 일단 오늘 삼천리랑 서울가스 점화를 또 맞았죠. 팔 수가 없죠. 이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지금 잔량 보시면 아시겠지만 내일이고 모레고 지금 하한가 행진이 계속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심각하고요. 그냥 그래도 뭐 저는 10주인데도 이렇게 다 깝깝한데 지금 보시면은 금융투자나 연기금은 지금 뭐 590억, 260억, 외국인도 최근에 400억 들어와 있고 서울가스도 삼천리도 수백억씩 지금 이렇게 물려 있거든요. 연기금 440억, 금융투자 630억, 외국인도 거의 200억 가까이 물려 있고, 그냥 얘네들 보면서 위안을 삼으려고 합니다. 아니면 기다리면 언젠가 얘네가 뭐 물타기를 하든 뭘 하든. 근데 이 물량이 지금 여기 다 나와 있어요. 얘네도 지금 팔고 싶어서 안달이고 지금 심각하게 잔량이 쌓여 있어 가지고 좀 걱정이 됩니다. 또 이런 경험도 처음이고 듣도 보도 못한 경험을 지금 당하고 있어 가지고 누가 보면은 이거 뭐 한 100배 오른 종목이 떨어지는 것처럼 지금 그렇게 빠지고 있거든요. 한 8배 정도 올랐네요. 근데 뭐 순식간에 이렇게 지금 위에서 떨어지는 건 더 무섭죠. 아무튼 일단 배당주라 생각하고 들고 있어야죠. 이게 팔 수 있다고 팔아도 남는 것도 없을 것 같고, 상황 봐서 뭐 물타기 하려고 했는데 지금은 삼천리랑 서울가스 지금 어제 한가 같은 종목들이 다 증백이 돼가지고 이 종목을 사면 또 미수를 쓸 수가 없어요. 다른 종목에서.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그냥 보유하고 지켜보겠습니다. 어디까지 떨어지나 보고 뭐 단타할 수 있으면 그때 봐서 하던지 하고. 근데 이게 들고 있으면 단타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타 계좌로 지금 옮겨야 되나 싶기도 하고 좀 고민 좀 하다가 결정하겠습니다. 그거는 전투력도 떨어지죠. 이렇게 계좌에 이렇게 하락하는 종목 들어있으면 전투력도 떨어지기 때문에 내일이나 봐가지고 좀 생각해보다가 이걸 옮기던지 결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좀 걱정을 덜 하셔도 되는 게, 어쨌거나 저는 이 종목에서 많이 빼먹었거든요. 보여드릴게요. 놀라지 마세요. 자, 10만원일 때부터 2월 11일부터 빼먹기 시작해가지고 아무도 관심 없을 때 이때 잡아가지고 계속 먹었죠. 작년 2월부터.
삼천리에서 작년 2월부터 하면은 수익금이 1078만원이거든요. 그러니까 삼천리 지금 460만원 샀는데 이게 없어져도 그만인 정도로 수익을 어쨌든 냈고요. 서울가스도 마찬가지고요. 서울가스는 좀 늦게 시작했죠. 뭐 영상 계속 봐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9월달인가? 네, 9월 6일에 시작해가지고 440만원 정도 수익이 났고요. 9월 6일부터 4월까지 하루에 뭐 몇만원부터 뭐 10만원 단위도 수익 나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440만원까지 된 것 같고요. 두 종목 합쳐서 한 1500 정도 벌었으니까 지금 뭐 이게 400만원씩 사가지고 뭐 반토막 나도 200만원씩이고 반에 반토막 나도 뭐 한 300만원씩 나갈 거 아니에요. 어쨌거나 수익을 이렇게 많이 거둔 상태니까 좀 기운은 빠지지, 저도 기운은 빠지죠. 어쨌든 힘들게 번 거 이렇게 허무하게 하락할 때 잘못 잡아가지고 그래도 팔 시간은 줄 줄 알았는데 손절할 틈도 안 주고 지금 계속 빠지고 있어가지고 여기까지 빠졌죠. 내일은 아마 여기까지 빠지겠죠. 10만원대, 17만원 여기까지 빠지고 그 다음날 아마 하한가가 풀리지 않을까 생각되고, 아무튼 이 정도로 빼먹었으니까 1년 넘게 빼먹었기 때문에 저도 이제 삼천리랑 서울가스는 좀 놔주고 아니면은 봐가지고 또 다시 들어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좀 걱정하시는 분들 좀 덜 걱정하셨으면 좋겠고요. 좀 심각하게, 저는 개인적으로 심각하긴 한데 어떻게 보면은 그냥 받은 거 욕심부리다가 오늘 반 뱉어놨다고 생각하면 되니까 그렇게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 할게요. 마지막으로 요거 한번 띄우고, 이렇게 매매하시는 분들 없을 거예요. 1년 동안 한 종목에서 1년 넘게, 1년 2개월이죠. 2월부터 했으니까. 자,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도 안 좋은데 다들 힘내시고요. 지금 뭐 삼천리 이런 게 지금 문제가 아니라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이 심각하거든요. 모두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뭐 물리신 분들도 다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잘 이겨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